박지현 씨의 미스터트롯 경연 과정을 한번 회상해보며 정리해볼까 합니다. 119명으로 시작됐던 예선, 못난 놈의 무대는 시즌 역대 최단 시간 1절 직후 올하트가 터졌습니다. 과잠을 입고 등장한 대학부는 한편의 뮤지컬 보는 듯한 느낌의 노래가 끝나갈 때쯤 올하트가 터지죠. 전원 합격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데요. 본선 1차 진이었던 진욱 씨의 지명을 받아 논란이 제기되기 전에 이미 촬영을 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같은 소속사였던 장윤정 씨나 김희재 씨까지도 지현 씨가 아닌 진욱 씨에게 표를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오히려 핸디캡을 안고 시작한 셈이었던 것이죠. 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 이병철입니다. 미스터 트롯 신원 대역 활어보이스 박지현. 다음은 메들리 팀 미션인데요. 본선 2차 top5 중 4위를 기록해 지현 씨가 팀장으로 팀을 구성합니다. 트롯 건축학도 강재수 씨, 12살 꺾기요정 송도현 군, 퍼포먼스 트롯돌 성리 씨, 내공탄탄 신공 출신 장성호 씨와 함께 꿀벌즈라는 팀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지현 씨는 메들리 팀 미션을 위해 합숙 제안을 하게 되지. 지현 씨는 목포에서 수산업을 했었지요. 그래서 팀원들을 위해 활어회나 해신탕을 요리했는데 보기에도 맛있어 보입니다. 팀원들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더욱 보기 좋고요. 꿀벌즈는 카라의 허니 무대를 시작으로 남진 씨의 당신이 좋아, 조승구 씨의 꽃바람 여인, 나훈아 씨의 명자, 유지나 씨의 미운 사내, 김혜연 씨의 토요일 밤에, 설운도 씨의 사랑의 트위스트로 다양한 매력을 선보였지만 3위를 차지합니다. 이제 남은 건 대장전인데요. 우리 지현 씨 대전 브루스를 선택을 합니다. 후에 인터뷰에서 미스터 트롯에서 가장 힘들었던 무대로 메들리 팀 미션을 꼽기도 했었는데요. 팀 운명이 지현 씨에게 달려 있었으니 어찌 부담이 안 되었겠습니까? 그러나 노래가 시작됩니다. 전조를 통해 2절의 키를 높였는데요. 반전을 위한 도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지현 씨 무대 중에 가장 칭찬을 받지 못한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팀은 최종 3위를 기록했고 장성호 씨, 송도현 군과 함께 추가 합격을 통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선 4차 1대1 라이벌 매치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지현 씨의 지목으로 이루어지게 되죠. 상대는 윤준협 씨였습니다. 이 대결은 가장 관심을 끌었던 대결 중에 하나였었는데요. 1라운드에서는 송가인 씨의 거문고야를 선택했습니다. 흥겹고 국악적인 멜로디에 묵직한 창법의 국악 팝 트롯인데요. 지현 씨는 속이 후련하고 시원한 창법을 구사해 마스터 혼수 상태는 박지현표 사이다 창법의 완결편이라고 극찬을 했고요. 박선주 마스터는 스타성 있다라고 평하였습니다.
진성, 김연자, 현역 맞서는 100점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본선 4차전 1대1 라이벌 매치. 2라운드는 두 사람이 하나의 곡을 나눠 부르는 한 곡 대결 듀엣 무대였었는데요. 곡은 진미령 씨의 당신을 사랑해요 라는 곡을 선택을 했지요. 상대방과 힘을 합쳐 멋진 무대를 만들 때 자신을 더 돋보이게 해야 하는 대결. 대결이지만 공연 같았습니다. 큰 키와 비주얼을 갖춘 두 분. 핫핑크 의상의 여성 파트너들과 함께 도발적인 라틴 댄스까지. 진성 씨는 큰 키를 가지면 춤을 잘 못 추는데 너무 잘 췄다고 했고요. 붐 씨는 호흡이 돋보이는 데칼코마니 안무로 레전드 영상일 것 같다고 메인쇼였다고도 했습니다. 물론 마스터 점수는 60대 70으로 지현 씨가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준결승전 신곡 미션. 지현 씨는 김종국 씨의 한 남자, 크러쉬의 뷰티풀 등 수많은 명곡을 만든 황찬희, 최민지 씨의 곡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를 선택했는데요. 지현 씨는 제 운명이 걸린 무대인 만큼 모든 걸 불태우고 다 쏟아내버리고 오겠다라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의 오묘한 감정을 위트 있는 가사로 표현한 곡이었었는데요. 지현 씨는 애교 넘치는 안무, 상큼한 레몬색 슈트, 그리고 활어 보이스의 시원한 가창력까지. 붐 씨는 지현 씨만이 할 수 있는 옆스택이다. 옆으로 매력이 훅 들어온 듯하다 라고 칭찬했고요. 장민호 씨는 지현 씨가 여러 무대를 거쳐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음악을 선택했다며 무대에서 좋은 에너지를 많이 보여줬다고 평하였습니다. 장윤정 씨는 신곡 미션에 이어 너무 어울리는 무대였다며 멜로디가 2절인데 따라 부르게 되더라. 곡도 좋지만 박지현 씨의 전달력이 좋았다. 혹시라도 다음 시즌이 있다면 신곡 미션 룰을 김성주 MC가 소개할 때 지난 시즌에서 박지현 씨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가 인기를 끌었죠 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파이팅이라고 응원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결승전 인생곡 미션 나훈아 씨의 잡초를 선택했는데요. 잡초를 인생곡으로 선택한 이유는 제 꿈을 찾아 서울 올라올 때 아무것도 없이 올라왔다. 길가에 흔해 빠진 잡초랑 저랑 별로 다를 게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와닿는 게 많았던 노래다 라고 선곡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제 운명이 걸린 무대인 만큼 다 불태우고 쏟아내 버리고 오겠다 라는 각오를 전하고 시작된 무대.
지현 씨 이 말 이후로 길을 가다 눈여겨보지 않던 잡초가 새삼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잡초, 사실 이름이 다 있을 건데 신경 쓰지 않아서 그냥 부르던 이름. 세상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흰 정장의 무대 밑에서 아들을 응원하던 어머니의 눈빛까지. 마스터 주영훈 씨는 지금까지 본인이 제일 잘하는 것들을 다 집어넣었다고 하셨고요. 본인의 장점을 이 곡에 쏟아 부었다라고 평가하셨습니다. 이 무대는 마스터 점수 최고점은 100점, 최저점은 95점이었었는데요. 결국 우리 지현 씨는 최종 2위를 차지하게 되죠. 꼭 잘 불러서 엄마에게 잘난 놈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밝혔던 마스터 예심 때의 인터뷰 내용이 실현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진이 아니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아쉽기는 하지만 좋게 본다면 앞으로의 활동에 부담감을 덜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는 모든 무대는 진이라는 제 개인적인 당연한 믿음을 가지고 지현 씨의 성장과 좋은 무대를 기대해 봅니다.